안녕하세요. 이동복지사업 중 천아트 프로그램을 담당하고 있는 정미숙 강사입니다.
오늘은 데이지를 그릴 건데요. 먼저 준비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패브릭 물감 베이비 블루, 핑크, 화이트, 옐로우를 짜주시고, 그리고 레드와 블랙은 사 대 일로 짜서 섞어서 와인색을 준비를 해주세요. 화홍 삼 호붓과 수성펜을 준비를 해주세요. 그리고 큰 광목 한 마짜리가 준비물에 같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광목을 어, 대략 가로 십일 센티미터, 세로 십일 센티미터로 잘라서 바깥쪽을 올을 풀어서 티매트로 준비를 해주겠습니다. 광목초는 그림이 잘 그려질 수 있도록 다리미로 한번 다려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물감통 중 제일 가장 큰 걸로 아랫부분을 대고 원을 그려주시면 쉽게 그려질 수가 있습니다. 지금과 같이 원을 두 개 그려주세요. 지난번에 연습한 데이지 그림을 한번 다시 생각을 해서 연습 종이 한번 그려보시고 그리시면 좋고요. 지금과 같이 십자 모양으로 보는 방향은 사선 위쪽으로 보게 그려주세요. 대충 어떤 모양이었는지 한번 펜으로 우선 한번 하나 정도는 그려보고 바로 그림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물감은 핑크를 화홍 삼 호 붓에 충분히 묻혀주세요. 그리고 연습했는 것과 같이 아래 위로는 기본 스트로크로 그려주세요. 그리고 이때 그릴 때, 어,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붓을 당기는 것보다는 그림을 돌려가면서 그리시면 편하게 그리실 수가 있어요. 아참, 그리고, 어, 지금 티매트가 좀 얇기 때문에 그냥 바로 바닥에 두고 그리면 바닥이 더러워질 수 있으니까 종이를 밑에 한 장 깔아서 그려주세요. 그리고 양옆에는 콤마 스트로크로 모두 채워줍니다.
다른 물감을 사용하실 때에는 붓을 씻어서 휴지 한번 닦고 나서 다시 다른 물감을 묻혀주세요. 그리고 베이비 블루도 같은 방법으로 데이지를 한 장 그려주겠습니다. 꽃의 기본 모양이 완성이 되면 붓을 깨끗하게 씻어주시고요. 중간 부분에 실을 그려줄 건데요. 옐로우를 붓끝에 묻혀서 톡톡톡 두들겨 가면서 충분히 올려주세요. 그리고 옐로우가 마르지 않은 상태에 아까 만들어 두었던 와인색을 찍어서 아랫부분에 절반 정도만 톡톡톡 찍어가면서 노란색과 잘 맞물려서 찍을 수 있도록 해줍니다. 그리고 붓을 씻고 나서 위쪽에는 화이트를 살짝 올려주세요. 마지막으로 그린을 조금 짜서 옐로우랑 같이 섞어주세요. 그리고 빈 공간에 잎을 대신해서 콤마 스트로크를 이용해서 조금 그림이 허전하지 않도록 채워주면 됩니다. 그림이 완성이 되면 드라이기로 뜨거운 바람으로 충분히 말려주신 후에 지금 사용했던 펜 자국은 분무기로 뿌려서 지워주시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드라이기로 충분히 말려주세요. 오늘은 티매트의 데이지를 그려보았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